그냥 생긴 대로 살아요. 큰다고 인생이 얼마나 많이 바뀔까요? 건강 상하면 끝입니다. 제 의견하고 똑같아요, 이거는. <laughs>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은 다 이렇게 생각 안 하세요. 인생이 얼마나 바뀔까요? 제가 보는 건 많이 바뀌어요, 사실. 그때 환자분 표정을 보면 인생이 참 많이 바뀌었구나. 안녕하십니까. 네, 뉴본정형외과 원장 임창무입니다. 오늘은 유튜브 굉장히 많이 보세요. 요즘 들어서 옛날보다 훨씬 많이 보시는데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댓글 질문하시는 거 중심으로 제가 답변을 간단간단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첫 번째로 저도 해볼까 하고 진지하고 생각했는데 젊을 땐 몰라도 오십 살부터는 후유증 온다고 해서 포기했음. 모든 수술이 다 완치라는 개념이 있거든요. 언제 되면 완치다. 사지연장 수술은 이 년이에요. 보통 수술하고 이 년 되는 게 이제 완치라고 봐요. 이 년 되면 내고정을 빼죠. 뼈도 다 생성됐고 뭐 어느 정도 이제 운동도 하고. 그래 되면 병원에 잘 안 오세요. 그 뒤부터는 제가 이제 학문적인 호기심 때문에 환자분 불러다가 좀 연구를 하고 싶어도 대부분 다 안 오세요. 그 말은 뭐냐면 더 이상 문제가 없다는 거를 이제 객관적으로 보여주는 거고요. 완치라는 개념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년 후면 완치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 후로는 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여기 보시면 음 제가 수술하신 분들 후기 영상이 다 있으니까요. 시간 되실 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그냥 생긴 대로 살아요. 큰다고 인생이 얼마나 많이 바뀔까요? 건강 상하면 끝입니다. 제 의견하고 똑같아요, 이거는. <laughs> 저도 이 생각이에요. 근데 환자분들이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은 다 이렇게 생각 안 하세요. 우리 환자분들이 말씀하시는 거 하나하나 듣다 보면 제 가슴이 아프고, 어쩔 때는 뭐 환자분, 부모님, 저까지 이렇게 울컥하는 경우도 있어요. 아이는 하고 싶은데 부모님이 반대하는 경우, 그동안 하지 못했던 얘기를 여기 와서 엎놓고 막 펑펑 울면서 막 <laughs> 얘기를 하면 <laughs> 엄마 아버지도 당황하고 저도 당황할 때가 간혹 있어요. 인생이 얼마나 바뀔까요? 제가 보는 건 많이 바뀌어요, 사실. 수술 전과 후를 보면 이 수술을 하고 나서 이 년 뒤에 되게 내고정 빼러 오잖아요. 그때 환자분 표정을 보면 인생이 참 많이 바뀌었구나. 그리고 마지막 퇴원하실 때 저를 막 서너 번씩 하고 가세요. 부모님 다 감사하다고.
그럼 부모님들은 처음에는 반대를 하시잖아요.
아이가 기뻐하니까 부모가 기쁘면 당연하고요. 근데 옛날하고는 달리 요즘에는 이제 부모님이 아이를 설득해서 데리고 오는 경우도 있어요. 아이는 별 생각 없는데 그런 경우도 꽤 많이 있어요, 요즘에. 세 번째, 본인이 부작용 알고 의지와 경제력이 있으면 해도 괜찮은데 일부 사기꾼 의사들이 <laughs> 부작용 숨기고 좋은 결과만 알려주고 수술 후 태도를 바뀌고 문 닫고 폐업하는 도망가는 게 문제. 그러니까 병원 선택을 잘 하셔야죠. 제가 지금 이십여 년 넘게 사지연장 수술을 하고 있는데요. 이십 년 동안 생겼다가 망하고 생겼다가 망하고 그런 병원들이 있어요. 그 환자들 반은 제가 다 봤을 거예요.
그 망한 병원 환자들 뒤치다꺼리 하느라고. 사전에 우리 환자분들이 이제 생각을 할 때는 어떤 병원을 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이거는 뭐 요즘은 조금 알아보면 다 알 수 있는 거니까 경험 많고 그리고 환자를 위한 병원, 그런 병원 잘 선택해서 수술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
이러한 이제 이유들로 인해서 부작용 환자들이 많고 어떻게 보면 사지연장술 시장 자체의 이미지가 좀 나빠질 수 있을 거라고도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.
모든 게 마찬가지인데 부작용에 대한 문제를 대두시킨다? 강조한다? 그러면 사실 좀 하고 싶은 사람도 무서워서 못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릴 때는 좀 조심스러워요. 굉장히 조심스럽게 제가 그쪽은 접근을 하거든요. 방송사에서 와서 부작용에 대한 뭐 인터뷰를 합시다 그러면 제가 굉장히 좀 조심스럽게 접근을 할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어떤 부작용이건 다 치료가 웬만하면 가능하거든요. 문제는 다른 병원에서 수술을 하고 부작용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치료하면 다 완벽하게 치료할 수 있습니다라는 거를 제가 또 알려드릴 의무도 있고, 그런 측면에서 부작용 사례를 말씀드리는 거지 그거를 뭐 무서워하라고 <laughs> 말씀드리는 건 결코, 결코 아닙니다. 예. 건강하세요. 사 년 뒤에도 계속 계셨으면 좋겠네요. 사 년 뒤에는 뭐 큰 이벤트가 없을 것 같아요. 앞으로 한 십 년, 십오 년 정도는 크게 뭐 변화가 없을 것 같으니까 염려하지 마시고 자기가 맡은 일 열심히 하셨다가 계획이 딱 서면 그때 수술하시고 열심히 운동하시면 됩니다.
만약에 사 년 뒤에도 이제 술기가 더 발전돼서 더 좋은 질적인 사지연장술이
술기는 계속 발전을 하죠. 사실 이십여 년 전 시작할 때부터 지금을 비교해보면 굉장히 많이 바뀌었죠. 수술을 하는 방법이. 근데 이제 안타까운 거는 중간에 이제 새로운 버전, 그러니까 뭐 스트라이드, 프리사이스 뭐 그런 미국에서 새로운 버전이 나오긴 하는데 이게 자꾸 잡음이 많네요. <laughs> 그건 좀 안타까워요. 그쪽 부분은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접근하기가 힘든 부분이라 시간이 지나면서 잘 풀리겠죠. 예. 원장님, 절실하면 십이 센티미터도 가능한가요? 키가 백육십팔인데 백팔십을 만들고 싶어요.
혹시 이런 질문들을 많이 받아보셨죠?
뭐 많죠. 많은데 똑같은 답변을 하는데 이렇게 하려면 이제 종아리 허벅지 다 해야 되거든요. 육 센티미터, 육 센티미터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기 와서 이렇게 말한 사람 중에 실제로 이렇게 수술하시는 분들은 스무 명 중에 한 명 혹은 서른 명 중에 한 명입니다. 근데 다 안 믿어요. 가능은 합니다. 사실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. 시간이 많이 걸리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백육십팔이 칠 센티미터를 연장하면 백칠십오가 되잖아요. 그러면 뭐 대한민국에서 사회생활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굳이 백팔십을 만들려고 허벅지를 한다는 거는 제 개인적으로 인생을 좀 너무, 좀 너무 낭비하는 거 아닌가. 일 년도 힘든데 이 년까지 너무 소비적인, 소모적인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보통 이십, 삼십 명 중에 한 명꼴로 거의 한다고 하는데 안 하는 이유가 이제 막상 종아리만 하고 만족감을
둘 중에 하나죠. 만족감을 느끼거나 아니면 너무 힘들어서. <laughs> 굉장히 드물죠. 그런 케이스는 많지가 않고, 제가 거의 한 이천 명 수술했는데 이천 명 중에 뭐 거의 두세 명 거의 없죠. 두세 분 딱 기억나요. 한 분은 치과 의사분이었고, 아, 두 분이 치과 의사였네. 음, 이상하게 <laughs> 치과 의사만 <laughs> 제가 기억나는 게, 마지막 환자분도 직업이 꽤 나쁘지 않은 직업을 가지고 있으신 분, 그런 분들이 이렇게 키에 한번 꽂히면 수술을 하시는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그 유튜브에 이렇게 자주 나오는, 음, 질문, 키수술에 대해서 어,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